더 밖에 나가면 조심해.
아, 이런 말 쓰지 말자.
집으로 돌려보내줘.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음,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브리기테.
여기 있다가 뒤로 점점점 스물스물 갈게. 위에 뛰었다.
오홀 윈스턴 지었어. 윈스턴부터 윈스턴부터.
아이씨.
없다.
윈스턴 컷.
일단 컷.
아이고, 나 방벽 치고 죽었다.
할만데?
잘했어요. 방벽이라도 있으니까 조금 뻑이겠네.
방 안으로 들어갔다. 방 안으로 한조.
방 안에 뭐 한조 있다.
방 안으로 한조.
한조 개피?
크라우제님도.
어 한조 개피인데?
아, 내가 죽었네, 한조한테. 솔저 궁 나와야 되나요?
아 이거 의미가 있나?
네, 브리기테한테 너무 다 잘리는데?
같은데?
네, 그러려면 브리기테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떨었어요. 씨, 왜 밀었어?
브리기테요?
네.
브리기테 말고 모이라면.
네, 모이라도 됩니다. 근데 3 힐에서 모이라 좀 딸리죠, 아무래도.
어 파라 괜찮다.
아이씨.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음, 라인. 이야.
야, 개뽕을?
윈스턴 개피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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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윈스턴 나이스.
되게 방 안에 뭐가 들어온 것 같은데.
브리기테 했는데 도망갔을 거야.
2층에 한조, 2층에 한조.
어디?
어. 어딘가 한조가 있는 것 같아.
다리 위안?
한조 도는 것 같은데?
앞에서 같이 비벼줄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
내려갔나 보다.
뒤로 밀릴 수밖에 없다. 라인 나와야 되는데, 이거 내가 봤을 때.
뒤에 뭐 있어?
아, 뒤 한조.
어디 어디 어디?
아, 뭐야. 진짜 양친다.
아이고.
Oh my god.
니 너무 딸린다.
얘는 뭔데 여기까지 들어와 있어?
딜이 너무 딸려요. 바스 나와야겠다.
미안해요. 내가, 내가 딜러라.
되나요? 바스 하면 돼요.
지금 자리공 안 썼지?
다리 아까 궁 쓰고 지금
데레공 한 번 썼는데 아직 안 찼을 거예요.
윈스턴, 윈스턴, 나이스.
아 녹는다 녹아.
아, 나 지켜줘야 되는데. 라인 없나요, 라인?
윈스턴 나왔어? 힐 밴?
아, 네, 라인 있으면. 글쎄. 한조랑 자리야 공 연계면 뭐 이거 막을 수 없지.
뭐야, 하나밖에 안 남았어?
끝났네. 할 말이 없다.
죄송합니다.
너무 쉽게 밀렸다.
점수 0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응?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늘 내 밤 자꾸만 생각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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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이 픽이 항상 어려워. 할 거 없어, 못 보지.
개나리.
그거 아니야? 아, 이거 뭐 해야 돼?
<laughs> 아니야, 근데 이게 나쁜 게 아니야.
오빠 그럼 탱 해야겠네요.
음, 나 태어날 거야.
브리기테 go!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그렇지, 브리기테 나올 줄 알았어.
오늘 밤 내일 밤 자꾸만 내 생각나 나는
공격 시작까지
아, 이렇게 하면 좀 애매,
그대
디바, 디바, 디,
애매한데?
공격에
디바.
디바.
망가져버린 이곳을 보면 내 고향이 생각나.
디바를 아시다니. 연배가 추측되는 노래였죠.
아 오늘 런닝맨을 봐서.
아,
시스템 정상. 디바 출격 준비 완료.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그냥 힐량 딸리지 않아. 3 힐인데 왜 딸려?
총알 하나도
같이 가면 돼, 그냥, 그냥 끌고 가, 그냥 끌고 가.
뭐 모르는 소리 하고 있어.
아, 루시우 이속 줘야지. 뭐해.
한조가 뒤에 있는 건가 앞에 있는 거지 한조?
어디? 이렇게 해서 분산시키고.
아, 자리야. 까비. 너무 안 맞는다, 이거.
아이고, 자리야 죽었어요.
이거 너무 안 맞아. 또 다 잘리겠네.
아, 이게 같이 모여, 모여서 가야 되는데.
어, 모이소 때는 죽여.
어, 미림이 죽었다.
브리기테는 내가 싸우면 진다고.
위에 뭐 있나요?
아, 나 진다니까. 안 되겠네. 리퍼 안 되겠다. 리퍼 여기 있어서. 오! 그냥 정크로 요리하겠다.
가자, 들어가자. 자리야부터.
아, 들어가요. 나 들어갔어.
윈스턴, 윈스턴.
메르시 잘한다 메르시 메르시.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거 컷. 아, 저걸 못 죽였네. 그거는 못 죽였. 네, 그래, 둘 죽였는데.
아이고, 나 죽었시오.
원숭이가 날 때린다. 나. 막을 것 같은데. 못 막나? 못 막나?
힐 둘 다 죽었어요.
응.
아, 진짜 짜증난다. 3 힐이, 지금 상황에서 3 힐, 브리기테가 나와야지 3 힐인데.
상대도 3힐인데 상대도 케어가 잘 돼.
아, 저기 3 힐이에요?
응.
파라가 나와야 되나?
어, 나 궁 준비 완료되었는데.
너 궁금은 나 내가 할게.
미림이 쓸래? 나 저기 많은 데다 쏜다.
아니, 우리 정, 정크잖아, 정크, 정크. 정크랑 서 정크랑.
마, 나 여기 많은 데다 쏜다.
정크 정크 해줄 거야.
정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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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크. 뽕.
일어나세요.
나이스. 여기 자리야.
와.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자리야, 먹었어.
나이스.
뒤로 갈게.
들어가요.
여기 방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있어요.
어, 저 죽었어요.
나 또 죽었어.
어, 이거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그런 거 아니야?
왜냐면,
애들 다, 애들 다 왔다, 애들 다 왔다.
리퍼님으로 바꾸셨어.
그런 거 아니야? 셋이 잘랐는데 다 잘리고.
아니, 어떻게 이걸 못 밀었지?
우리가 저 브리기테
궁이 벌써 있다고? 와, 대박.
다리가 왜 이렇게 빨개?
겁나 친다는 거지, 방벽을.
애초에 3 힐 자체가 무리였어. 3 힐이 무리였어. 저기도 딜러는 없네.
와.
저기도 없다.
리퍼 하나 있어요.
아니, 싸우지 말고 빠져야지. 이럴 때는.
뭐, 아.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
그냥 제가 못하는 걸로. 저거는 못하는 걸로.
안녕.
아, 공대박이었는데 아깝다. 씨.
최고의 플레이.
ERP. 자, 전 여기까지입니다.
쟤들 안 만나네.
네.
수고하셨.